밤하늘의 가장 밝은 별, 금성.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별, 바로 금성입니다. 고대인들은 이 찬란한 빛을 사랑과 미의 상징이라 믿었죠. 지구에서 볼 때 금성은 태양과 달 다음으로 가장 밝은 천체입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움 뒤에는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금성은 단순한 샛별이 아니라 극단적인 환경과 신비로 가득 찬 태양계의 지옥 같은 행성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랑했던 샛별 금성의 진짜 모습을 만나봅니다. 금성 하늘의 샛별에서 시작된 이야기. 고대 바빌로니아, 그리스, 로마에서는 금성을 사랑과 미의 여신으로 여겼습니다. 동틀 무렵의 금성을 샛별, 저녁 하늘의 금성을 개밥바라기로 부르며 하늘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해왔죠. 금성은 지구와 가장 가까운 이웃으로 태양에서 약 1억 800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지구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이 행성은 크기와 질량이 지구와 매우 비슷해 지구의 쌍둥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구와는 전혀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금성의 대기. 지구에서 바라본 금성은 황금빛 구름으로 덮여 신비롭게 보이지만 이 구름 속에 숨겨진 금성의 진짜 모습은 극단적입니다. 금성의 대기는 대부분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져 있으며 구름은 황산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표면 대기압은 지구의 92배에 달하며 이는 물속 깊은 바다에서 느끼는 압력과 비슷합니다. 온도는 섭씨 470도, 태양계에서 가장 뜨거운 행성이죠. 이 모든 것이 금성을 지옥 행성으로 만든 온실 효과의 결과입니다. 지구와 같은 출발, 그러나 다른 길. 금성은 한때 지구처럼 물과 대기를 가진 행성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뜨거운 태양에 가까운 위치와 대기의 극단적인 변화로 금성은 생명을 품는 대신 지옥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금성의 대기는 너무 두꺼워 열이 밖으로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이로 인해 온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며 금성의 표면은 끓는 용광로처럼 변했습니다. 지구와 비슷하게 시작했지만 두 행성은 이렇게 다른 운명을 맞게 된 것이죠. 독특한 자전과 공전 천상의 춤. 금성의 움직임은 지구와는 전혀 다릅니다. 하루가 1년보다 길고 자전 방향도 독특합니다. 금성은 한 바퀴 자전하는데 243일이 걸리지만 태양 주위를 공전하는 데는 225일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더 놀라운 건 금성은 태양계에서 유일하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행성입니다. 이로 인해 금성에서 태양은 서쪽에서 뜨고 동쪽으로 지죠. 과거의 거대한 충돌이 이 독특한 회전을 만들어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용암으로 뒤덮인 표면. 금성의 표면은 전부 용암으로 덮여 있습니다. 약 1600개 이상의 화산이 있으며 그중 몇몇은 여전히 활동 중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성의 표면에는 거대한 균열과 산맥들이 존재하지만 지구처럼 판구조론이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지각이 재활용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금성의 표면을 더욱 극단적으로 만듭니다. 금성 탐사의 어려움과 가능성. 금성은 탐사하기 매우 어려운 행성입니다. 소련의 탐사선 베네라 13호는 1982년 금성 표면에 착륙했지만 극도로 높은 압력과 온도로 인해 127분 만에 녹아버렸습니다. 현재 나사 NASA와 유럽 우주국은 금성을 탐사하기 위한 새로운 계획들을 진행 중입니다. 특히 금성 대기권 상층부에 미생물이 존재할 가능성도 연구되고 있어 금성은 여전히 우리가 풀어야 할 미스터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밤하늘에서 본 금성 샛별의 아름다움. 금성은 지옥 같은 환경에도 불구하고 밤하늘에서는 여전히 가장 밝게 빛납니다. 우리가 샛별이라고 부르는 이 행성은 고대인들에게 사랑과 미의 상징이었고 오늘날에도 여전히 낭만과 신비를 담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금성 대기의 온화한 상층부에 공중 도시를 세워 인류가 새로운 보금자리를 만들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금성은 단순히 지구와 다른 행성이 아니라 우리가 밤하늘에서 꿈꾸는 또 다른 가능성입니다. 지구에서 본 샛별의 의미. 금성은 지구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이웃이자 우주에서 가장 극단적인 환경을 가진 행성입니다. 지구와 닮았지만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는 금성은 우리에게 우주와 생명의 다양성을 알려줍니다. 오늘 밤 하늘을 올려다보세요. 금성의 빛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 반짝이고 있으니까요. 태양계의 두 번째 여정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엔 우리의 고향 지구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음 여행에서 만나요.